식사하셨습니까? 반찬입니다. 오늘은 약탈자 augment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즌이 지남에 따라 추가되거나 변경되는 사항이 분명 존재를 할 테니 추후 많은 변동이 발생하면 고정 댓글이나 새로이 영상을 업로드하겠습니다. 히어로시즈에는 Angelic key라고 하는 갑옷에 사용하여 스킬을 강화할 수 있는 아이템이 존재합니다. 각 직업들은 세 가지에서 다섯 가지 정도 스킬을 강화할 수 있으며 이 항목은 이에스씨 상단 책 모양 우측 augment에서 확인 가능하며 Angelic key 사용 방법은 우측 상단에 클립으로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Augment 확인은 스킬별로 일 렙, 삼 렙, 오 렙, 칠 렙 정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탈자는 총 네 가지 강화 스킬을 가지고 있고 이 부분 관련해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Heavy Ball이고요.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레벨업당 데미지를 증가시키며 Heavy Ball 끝부분에서 Unstable Bombs라고 하는 스킬이 시전이 됩니다. 이때 Unstable Bombs 스킬이 활성화되어 있어야 시전이 됩니다. 레벨당 데미지만 달라지기에 붙인 것과 붙이지 않은 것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붙이기 전입니다. 다음은 붙인 뒤입니다. 다음 The Big Bo-oM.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충돌 후 공중으로 한 번 더 폭탄을 발사하여 피해를 입힙니다. 레벨당 데미지만 달라지기에 붙인 것과 붙이지 않은 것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붙이기 전입니다. 다음은 붙인 뒤입니다. 다음 Retiarius Net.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레벨당 추가 그물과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레벨에 따른 변동이 존재하기에 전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붙이기 전입니다. 다음은 일 레벨이고요. 다음은 삼 레벨, 다음은 오 레벨입니다. 마지막으로 칠 레벨입니다. 일 레벨과 칠 레벨 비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레벨입니다. 다음은 칠 레벨입니다. 마지막으로 Bouncing Grenade. Augment 강화를 진행하면 수류탄이 적에게 적중 시에 튕겨나가며 데미지를 입힙니다. 레벨당 데미지만 달라지기에 붙인 것과 붙이지 않은 것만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붙이기 전입니다. 다음 붙인 뒤입니다.
여기까지 약탈자 augment 관련 설명 영상이었고요. 시즌 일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자료입니다. 시즌이 진행될수록 분명 바뀌는 점이나 업데이트되는 점이 존재할 것이기에 부가 설명이 필요하면 고정 댓글로 안내드리고 바뀌는 점이 크다면 새로이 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트위치 서버 종료 전까지는 평일 오후 아홉 시에서 열두 시 방송하오니 편히 오셔서 질문하시고 답답하지 않게 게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반찬이었습니다.